어저께 악기 녹음을 마쳤어요.
아, 보컬 녹음하면 되는구나.
네.
이게 보통 관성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컬 녹음을 하면
음. <laughs> 아, 역으로 날짜를 빼본다?
<laughs> 어, 뭐 특별한 뭐 진짜 무슨 신이 내려주신 날짜가 점지가 돼가지고 뭐 그날 그게 뭐 엄청 뒤거나 그런 거 아니면
<laughs> 그지? 만약, 만약에 나, 나 같아도 정열이가 싱글, 한 곡짜리 싱글인데 보컬 녹음을 이번 주에?
예.
그러면 대충 <laughs> 어, 요, 요즘, 요쯤 나오나 보구만.
그러, 그러면 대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편곡은 저는 거의 끝나갑니다.
와우!
예.
근데 그 미스터 권과 십 센티미터 작업 스타일이 굉장히 특이한 점이, 다른 팀들이 편곡이 끝나면 다른 팀들은 그때부터 편곡 따로 레코딩 따로인데, 여기는 편곡하고 레코딩이 좀 톱니바퀴처럼 같이 가는 아주 특이한 작업 방식을 가지고 있어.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아, 아, 십 센티미터 오피셜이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불안함을 감지하고.
언제 왔지?
네.
아, 박수 스포야? 할 수 있지.
헉! 여기 한 거 아니야?
글쎄요. 아, 그냥 내일 내라. 아, 내일 내. 너 있잖아 지금. 그거 좋아, 그냥 내.
정열이 노래 박수? 그 예전에 한번 작업실에서 편곡 되고 있는 거 들은 거 중에 나 그거 참 좋더라.
네. 뭐야? 아,
<laughs> 알겠지? 알겠지? <laughs> 알겠지?
미쳤네요. <laughs> 어허.
권정열 씨가 원하는 부분을 어, 한 원하는 만큼 불러보세요.
네.
<laughs> 우리 노래를, 아니 뭐 어때? 한번 해보자. 리버브도 살짝 넣어드릴까요?
아니, 괜찮아요.
조금 어색해도 살짝 웃어줘. 지금 좋아.
난 몰라, 나. <laughs> 난 모르겠다, 야.
나 지금 막상 해놓고 진짜 소, 소름 쫙 돋았어.
네. 쫄, 쫄리지? 아, 근데, 근데 이게 남들은 잘 안 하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저는 몇, 많이 해봤잖아요.
어, 어, 어. 그, 어, 그래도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homework라고 해가지고 상관없습니까?
네. 네, 많이 해봐서 이, 정, 이 정도는 전혀 상관없습니다. 네, 오히려 기대치만 올라갑니다.
근데 왜 내 몸이 뜨거워지지?
그럴 수 있어요. 저 처음 할, 처음 할 때 올리고, 와, 이거 아닌가 미치겠네, 어떡하지? <laughs>